초롱아, 자, 너 이 길 무서워하지? 가봐. 가봐. 일로. 또 말 안 듣네요? 자, 그렇지. 초롱아, 이 길이, 이거 봐, 초롱아. 이 길 그냥 걸어도 돼. 아니야, 여기 그냥 가도 돼. 초롱아, 일로 와봐. 자, 하나. 아니, 일로 가도 돼. 이건 안 빠져. 하나. 괜찮아. 그, <laughs> 겁은 많아가지고. 안 빠져, 이놈아, 저거는. 아이고, 우리 초롱이 산책하기는 장땡이네, 아주. 응? 초롱아, 너 산책하긴 장땡이여. 그런 데는 들어가지 마. 위험해. 응가할 거예요? 어기적, 어기적. 응가 한번 하시려고. 야, 뭐하니 너? 도대체 뭐를 그렇게 죽도록 그냥 냄새를 맡냐? 미친 듯이 뒷발질을.